오케이, 상자깡. 아, 제발 보레시만 나오면, 이번에 보레시 나오면 상자퍽 뺄게요. 어그로 오질나게 해야겠다. 전구. 후레쉬다. 야, 보레시. 바로 나왔다. 야, 보레시 바로 나왔죠. 개꿀. 보레시 바로 나왔죠. 전구는 어떻게 상대하냐면, 때린이 걸렸죠. 때린이. 때린이 살려주러 갑시다. 어딨어? 저기 있죠. 홀리 쉣. 때린이 저거 눕는데? 야, 때리나. 통스. 야, 램포. 야. 야, 램포. 아니. 야, 램포는 아니다. 야. 야, 때리나. 야, 램포 오바잖아, 이거. 아, 나 보레시 먹었는데, 아. 아, 소비자님 어서오세요. 야, 때리나. 아. 야, 램포는 어떻게, 나 이거 나가야 돼. 보레시란 말이요. 보레시란 말이요, 이거. 이거 무조건 나가줍시다. 얘가 발전기 2개 돌려줄 때까지 한번 버텨봅시다. 이러면 좀 할 맛이 나지. 전기 들고 있어라, 너는. 난 도망갈란다. 야, T자존이야, 여기? 아이고, 형님, 안 맞죠? 오케이, 좋아요. 한 3개까지 버텨주자. 개구 나오기 때문에. 아이고야. 7초 세주고 가요. 오케이. 통수 다시 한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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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 세주고, 다시. 다시 가줘요. 최대한 판자를 아껴줘야 돼. 최대한 판자 아껴줍시다. 전기 한번 쏴봐요. 그럼 일로 가요. 전기 쏘면 일로 가면 돼요. 거의 뭐 사커킥 할 필요 없어요, 서로. 통스 다시 한번 넘어주고요. 넘어주고요. 최대한 아껴줍시다, 판자. 판자 최대한 아껴주면 돼요. 다시 한번 뚝 넘어주고 1초 세주고 가줘요.
이거 맞겠다. 아, 야, 이씨. 야, 이거 응틀넘기로 안 넘어간다고? 야, 개똥 쌌네, 이거. 똥싸. 그렇지. 이제는 안 맞지. 이거 안 맞죠? 일로 가주자, 이제. 이제 일로 가주자. 환자 최대한 아껴줘요. 나 무조건 나갈 거야, 이거. 야, 너 혼자 5개 다 돌려라. 내가 어그로 다 끌어줄게. 기절. 오케이. 완벽하죠? 여기 둘 다 T자존이거든요? 여기 판자 엄청 잘 떴어요. 오질나게 버텨봅시다. 오질나게. 오질나게 한번 버텨봅시다. 오질나게 한번 버텨 봅시다. 흔들어 주시고요. 가주시고 1초 세주고 가주세요. 다시 한번 가주시고. 오케이. 헛방 엄청 때려주시고 1초 셌다가 가줘요. 안 오죠? 일로 가죠. 일로 가면 돼요. 여기서 전기 들라나요? 안 들면 말고. 안 들면 말고. 전기 들죠? 전기 들면 일로. 어! 야, 꼈다 이거. 아, 좆됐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야, 발전기 다 돌려라. 아, 전기 들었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일로 가자, 일로. 일로 가줘요. 환자 있죠? 히사시부리. 아, 멀리 가면 돼, 멀리. 이거 멀리 있으면 돼요. 멀리 있으면 되지, 뭐. 야, 좋았다. 아, 느낌 있다, 느낌 있어. 어이, 뭐, 느낌 있죠? 일로 오겠죠? 뒤로 오겠죠, 뒤로. 오케이. 완전 가줍시다. 안 오죠? 이쪽에 있죠? 이쪽에 있죠? 둘이 너보다 판자기절. 눈뽕까지. 스프린트까지. 크레인으로 가줍시다, 이제. 버스로. 버스에 좀 버텨줘야 돼, 이제. 야, 이거 무조건 나간다. 야, 얘 혼자 발전기 3개 돌렸다, 쟤. 쟤 눕겠는데? 야, 이러면 내가 이거 치료하고 개구 찾고 나가십시다. 야, 보리시어서 무조건 나가야 돼, 이거. 야, 무조건 나간다. 야, 시작하자. 쟤 바로, 오, 개구, 개꿀? 야, 개꿀이다, 이거. 아, 근데 나 3단계인데? 잠깐만. 아, 나 이게 3단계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나가냐? 아우진데?
캐비닛이 있으면 전기가 안 통해요. <laughs> 생존자는 이렇게 잘한다고? 야, 견자단 해라. 견자단 해라. 그렇지. 야, 센스 있다. 야, 센스 있다. 센스 있다. 너스? 아이, 너스 이야기 하지 말자고, 서로. 이거 보레시 들고 나갑시다. 그니까 너스를 내가 안 해봤으니까. 너스 한 80시간 하면 잘하겠죠? 개꿀. 나가줍시다. 야, 보레시 먹었다. 아, GG. 야, 램.